지금 여러분들 저 ZARA 가려고요. 제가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 때 구매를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는 점. ZARA 매장을 갈 겁니다. 진짜 미국의 블랙 프라이데이는 엄청난 세일을 하잖아요. 저도 이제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사실 다른 거는 몇 가지 구매를 했는데 옷은 구매를 하지 않았습니다. 아이러니하죠. ZARA에서 특히 제가 ZARA 덕후인데 옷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옷을 그렇게 많이 사진 않고 또 필요 없는 거 사는 거 진짜 싫어합니다. 옷이 이렇게 많으면 차라리 더 헷갈린다는 거를 이제 알은 거죠. 이렇게? 정말 캘리포니아는 날씨가 진짜 좋아요. 근데 여러분 그런 거 아세요? 맨날 sunny day면 아무 의미가 없어. <laughs> 가끔 비가 오고 눈이 오고 그때마다 계절마다 나는 냄새. 딱 캘리포니아 씨는 맨날 항상 맑고 행복합니다. 그래서 일단 저는 ZARA를 가서 여러분들한테 좀 신상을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Why do the birds sing so early in the dawn? Their honeysuckle melodies before my day's alarm. I imagine they're rehearsing for some big elaborate show.
여러분들 저 지금 왔는데 진짜 <laughs> 예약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매장으로 들어가려면 예약을 해야 된다고 하는데 1시간을 넘게 기다려야 됩니다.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요즘에 뽀글이 원단이라고 하죠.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는데 비슷한 원단의 그런 자켓이에요. 이렇게 sleeve opening이 조금 넓은 그런 스타일입니다. 여기도 이런 자켓도 보이고요. 뒤에 가디건이 브라운 컬러가 있는데 약간 오버사이즈의 가디건이에요.
제가 예전부터 눈독 들였던 코트인데요. 이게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 때 했었는데 바로 sold out이 되더라고요. 일단 한번 쭉 돌려보려고 하는데 이제 holiday 시즌이 왔기 때문에 여러 가지 조금 사틴 소재나 아니면 파티에 입을 수 있는 옷들이 많이 보이는데 시기가 시기인지라 저는 별로 관심이 없게 되더라고요. 요 코트도 몇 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퍼 소재의 그런 코트입니다. 요 자켓은 골드 버튼이 조금 너무 두드러져서 저는 별로더라고요. 계절을 알 수 없는 <laughs> 신발도 보이네요. 이렇게 보시면 파티에 holiday 때 입을 수 있는 그런 옷들로 그룹을 해놨고요. 요 자켓은 예뻐서 봤는데 너무나 얇고 소재가 봄에 입어야 될 것 같은 그런 소재의 자켓이었습니다. 아마 지금 세일을 많이 했었기 때문에 그래서인지 좀 세일 품목들이 많이 남아서 디스플레이 되어 있는 것 같아서 좀 그 부분이 아쉬웠어요. 이런 스커트도 보이네요. 블링블링한 스커트, 그리고 벨벳 소재의 이런 블레저인데요. 이런 것도 holiday용으로 나온 것 같아요. 여러 컬러의 가디건도 보이고요. 이 가죽 leather 블레저는 가죽인 것 같은데 예전부터 나왔던 제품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골드 버튼이 너무 화려해서 저는 skip했던 기억이 납니다. 역시 뽀글이 자켓도 저 멀리 보이고요. 이런 셔츠 자켓도 보입니다.
오늘 별로 예쁜 게 없네요.
이거는 따뜻할 것 같았는데 사실 저는 퀄리티 면에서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요.
요 가디건은 컬러감이 예뻐서 유심히 봤는데 crop 기장입니다. 그리고 layered하기 좋은 그런 basic한 top이에요. 요즘에 저는 조금 미니멀하면서 basic한 옷을 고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야 layered 하기가 굉장히 편하거든요. 요것도 코트 안에 입을 수 있는 그런 자켓 안에 입을 수 있는 그런 top인데 sleeve의 기장이 조금 애매하더라고요. 그리고 요 코트, 예전에 제가 소개를 시켜드린 적이 있었는데 저 코트는 스티치가 너무 두꺼워서 저는 추천을 안 해드렸습니다. 요즘에는 시기가 시기인지라 요렇게 조거 팬츠가 많이 보이는데요. 조거 팬츠가 입으면 무릎이 자꾸 나오기 때문에 저는 조금 비추인데 그래도 이렇게 좀 원단의 조직감이 좀 단단하고 좀 탄탄한 것들은 입으면 금방 무릎이 나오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저는 요렇게 우분 소재의 조거 팬츠를 조금 추천해드려요. 그럼 무릎에 나오는 방지를 할 수도 있고 너무 캐주얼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새틴 소재의 요런 조거 팬츠가 있는데 정말 올해 많이 많이 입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마음에 드는 옷이 그렇게 많이 보이지는 않는데 제가 ZARA 매장에 오는 이유 중에 하나는 트렌드도 알고 어떤 감각을 계속 키우고 싶은 마음에 ZARA 매장을 많이 와요. 사실 ZARA 매장에는 가장 트렌디한 옷들도 많이 있고 디자인을 볼 수 있는 곳이거든요. 이렇게 보다 보면 감각도 생기고 옷도 잘 입게 된답니다. 옷을 보는 안목도 높아지는 것 같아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주 ZARA 매장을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매장마다 grouping으로 잘 디스플레이 되어 있는 곳이 있는데 여기는 세일이 막 끝난지라 그래서인지 좀 grouping이 많이 되어 있진 않더라고요. Grouping이 잘 되어 있으면 디스플레이 되어 있는 옷들을 보면서 많이 참조하기 좋거든요. 올해는 셔츠, 자켓도 많이 보였고요. 조거 팬츠, 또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옷들이 많이 보이는데 사실 코트에다가 조거 팬츠 입고 비니 쓰고 하면 굉장히 편안하면서도 활동적인 룩이 완성되는 것 같아요. 요 팬츠는 제가 애나다 스토리 H&M 다 봤어요. 이게 되게 타이트한 스타일인데 앞에 오픈이 되어 있고 조금 달라붙는 스타일입니다. 좀 날씬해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Leaving you ain't really took nothing from me.
올해 이렇게 퀼팅 되어 있는 소재의 그런 자켓들이 많이 보이죠? 그래서인지 저도 하나 구매를 하고 싶었어요. 추울 때 위에다가 툭툭 걸치고 입고 나가면 따뜻하고 좋을 것 같은데 아직 정말 마음에 드는 제품은 찾지 못했습니다. 요거는 가디건이에요. 좀 사랑스러운 느낌의 가디건이죠? 자켓 안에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조거 팬츠가 굉장히 많이 보여요. 이게 프렌치 테리라는 원단으로 되어 있는데 프렌치 테리의 원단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안에 기모로 되어 있는 것들도 있고 좀 얇은 소재들의 그런 프렌치 테리의 원단이 있는데 요 바지는 조금 원단이 톡톡해서 제가 유심히 봤습니다. 하나 좀 구매를 해놓으면 편할 것 같아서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제 사이즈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원단이 굉장히 톡톡하더라고요. 그래서 겨울에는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렇게 위에만 살짝 걸치는 스타일도 나왔는데 좀 제 스타일은 아니라서 넘어갔습니다. 요것도 크롭 기장의 후드티죠. 요즘 길에 보면은 후드티와 조거 팬츠를 입고 다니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거는 기본 중에 기본인 그런 후드티였고요. 제가 워낙에 블랙 자켓 덕후라서 열심히 봤는데 요 스타일은 원단이 별로였습니다. 그래서 옷은 참 보고 사야 되는 게 맞는 건데 요즘 시기가 참 그렇죠. 요거는 예전부터 제가 봤던 체크 블레저인데요. 요거는 퀄리티가 괜찮았습니다. 요즘에 요렇게 패딩도 짧게 크롭 기장으로 많이 나오죠. 조거 팬츠에 크롭 기장의 패딩도 많이 입고 다니시더라고요. 블랙 후드티인데 저도 블랙 후드티 하나 소장하고 싶었는데 후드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좋은 퀄리티를 사서 유행을 안 타기 때문에 매년 입으려고 조금 요즘 찾아보고 있는 중이에요. 요거는 조거 팬츠인데 아래가 bottom 오프닝이 넓은 그런 추리닝이라고 하죠. 그런 거더라고요. 근데 원단도 나쁘지 않았고 입으면 정말 편할 것 같아요. 조거 팬츠가 잘 안 어울리시는 분은 저런 스타일로 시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캐주얼한 룩이 ZARA 매장에서도 많이 보이네요. 요거는 짧은 바지와 매치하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오늘은 정말 아쉽게도 별반 <laughs> 예쁜 옷이 없네요. 요거는 가죽인 것 같아요. 로퍼는 제가 하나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사실 구찌에서 사고 싶었지만 가격이 너무 높은 터라 좀 예쁜 로퍼를 찾고 있는데 아직까지 찾지를 못해서 구매를 못하고 올해가 갈 것 같습니다. 요거는 옛날부터 나왔던 스타일인데 굉장히 잘 팔렸는지 좀 여러 소재로 바꿔서 나오더라고요. 근데 두 가지 소재가 다른 사틴 소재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잘 보셔야 되는데 너무 사틴 소재의 그런 원피스가 소재가 나쁘면 굉장히 조금 저렴해 보이면서 예쁘지가 않거든요. 이렇게 자켓도 가격이 저렴하게 나와 있는데 블랙 자켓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조금 좋은 걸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이것도 립 원단으로 카라를 만든 그런 탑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애나더 스토리를 먼저 옷 어떤 거 있는지 한번 구경 좀 하려고요.
Why do the birds sing so early in the dawn? The honeysuckle.